샤이니 데뷔 무대 저도 함께 있었는데 그날 팬미팅에서 줬던 막대 사탕
이야.
와.
기억하는지 궁금해요 하셨는데 기억하시나요?
아, 당연히 기억하고.
그럼요. 기억하죠. 네.
이 막대 사탕이 뭐죠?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그 이제 어릴 때 데뷔하다 보니까
네.
음.
사실 회사에서 시킨 거죠. 예, 안 그래도
<laughs> 막대 사탕을 나눠줘라.
귀여운데 이제 우리 막내 태민이가
네.
네네.
더 귀여워 보이라고 그 이제 유아용 그 코끼리 가방에 예, 막대 사탕을 넣어서 그래서 이제 그 네, 팬분들께 저희도 같이 나눠주고 태민이 가방에서 이렇게
아이고. 아. 팬분들께? <gasps> 우와, 우와.
네.
꺼내서 그리고 그 방송국에 이제 예를 들어 라디오로 오면 피디님이랑 이제 작가님들한테 나눠드리고
오. 네네.
음.
항상 막대 사탕을.
네.
예,
굉장히 귀여운 시그니처였네요.
그렇게 했는데 그 태민이가 현타가 많이 왔었죠.
<laughs> 갑자기.
아니
<laughs>
자, 귀여운 코끼리
정말
아, 예.
가방을 열어서 막대 사탕 회사의 아이디어로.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렇죠.
아이디어는 참
네.
그 당시에는 괜찮았는데 조금 지나다 보니까 이게 참 그런.
좋았는데. 지나고 나서. 아, 그럴
이 가방 안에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가방 안에 보시면 이렇게 사탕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저희 이렇게 샤이니 이렇게 표가, 네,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누나들을 만나면 하나씩 나눠준다고 하는데.
네, 저희 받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감사합니다.